마태복음 사 장 십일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 드니라. 아멘. 자, 오늘 이제 드디어 예수님의 그 광야 시험이 끝이 납니다. 아, 길었죠. <laughs> 몇 달, 몇 주 동안 했는데 예수님의 이 광야 시험, 우리가 그 시험이 끝난 아이들한테 어떻게 해줍니까? 애가 열심히 시험을 봤어요. 그러면은 끝나고 나서 우리가 뭐 하나요? 그 친구가 시험이 끝났으면 아이고 잘했다고 뭐 맛있는 거라도 좀 사다 먹이고 그러지 않습니까? 혹시 또 시험 끝났는데 자, 중간고사 끝났으니 지금부터 기말고사를 준비하기 시작한다. 어서 공부를 하여라. 이러고 회초리를 드시는 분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큰일 납니다. <laughs> 그럼 이제 절망할 수밖에 없죠. 그렇듯 오늘도 모습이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시험을 마치자 천사들이 나와가지고 예수님의 이제 수발을 드는, 수종을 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모든 유혹이 끝났습니다. 마귀는 예수님의 유혹을, 예수님을 유혹하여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게 하는데 결국 실패했고 예수님이 떠나라는 그 명령에 떠나버립니다. 예수님은 그 모든 시험, 그러니까 우리가 나눴던 뭐 필요와, 필요의 유혹이나 뭐 믿음의 유혹이나 영광의 유혹을 이겨내셨습니다. 그 안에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는 크나큰 사랑이 있었습니다. 그렇잖아요. 사실 솔직히 얘기해서 거기서 예수님이 어떠한 유혹에 그래 그렇게 하자라고 얘기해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육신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도 괴로워하시고 그분도 아파하시고 그분도 눈물 흘리시고 때로는 외로워하시고 추워 떨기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그 고난 가운데서 우리를 사랑하사 결국 그 마귀를 다 물리치고 그 모든 유혹을 다 막아내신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예수님이 얼마나 힘드셨을지 한번 상상해 봅시다. 먼저 사십 일간의 금식입니다. 우리가 전에도 나눴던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하면 정말 힘들겠죠. 뭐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겁니다. 그런데 뭐 오늘날도 이제 사십 일 금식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기도하시면서 참 대단하신데 그 사십 일날 금식하, 사십 일 금식하시는 분들의 환경은 어떻습니까? 광야에서 하시는 분 계신가요? 아무리 찾아봐도 광야에서 사십 일 금식하는 분은 없습니다. 왜요? 그냥 아주 좋은 환경에서 침대도 있고 뜨신 방도 있고 막 이런 곳에서 사십 일 금식해도 그것만으로도 힘듭니다. 그렇죠. 그것만으로도 사람이 생사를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예수님 어디서 하셨습니까? 이 사십 일 금식을 광야에서 하셨죠.
좋은 텐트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뭐 그러면 물이라도 잘 나옵니까? 물도 잘 나오지 않습니다. 물을 찾아 헤매야 됩니다. 그런 광야 땅에서 예수님은 우리랑 동일한 육신을 가진다는 거 항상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괴로우셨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절에 보면은 단순히 금식하셨더라가 아닙니다. 우리 한번 이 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사 장 이 절 말씀 보면 사십 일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뒤에 뭐라고 돼 있어요? 주리신지라. 그냥 금식했다 하면 금식했다 하고 끝났으면 아, 예수님 역시 위대한 분이시구나. 어? 뭐 그런 고통도 없으셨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뒤에 뭐라고 돼 있어요? 주리셨어요. 그러니까 그 몸이 먹을 거에 진짜 간절하게 먹을 거를 막 애타게 찾을, 찾을 수밖에 없는 그런 한계에 있는 겁니다. 주리셨습니다. 우리가 배고프다를 주리다라고 얘기하지 않죠. 주리다라는 건 배고픈데 배고픈데 너무너무 배고파서 미칠 지경이 된 겁니다. 예수님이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 광야 시험의 배경이요. 따스한 침대도 없고요. 옆에서 걱정하며 아 그래도 열심히 기도하시라고 도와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홀로 광야에서 사십 일간 주리신 겁니다. 비바람을 고스란히 맞기도 하셨을 거고 때로는 태양볕에 어디 하나 그늘 하나 찾지 못해 그 빛에 괴로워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 자체도 굉장히 어려운데 거기에 마귀가 찾아와 유혹하기 시작합니다. 하나하나가 예수님을 무너뜨리고 넘어뜨리려는 치밀한 유혹이었고 사람의 입을 몸은 예수님의 약점을 파고드는 공격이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사람의 몸을 입지 않으셨다면, 예수님이 사람의 육신을 가지지 않으셨다면 이런 공격이 되겠습니까? 아무 소용이 없죠. 이 사람, 마귀가 무슨 짓을 벌여도 예수님은 그 어떤 유혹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을 겁니다. 왜요? 예수님은 완전하신 분이시거든요. 그 자체로 하나님이십니다. 어떠한 것도, 어떠한 공격도 예수님을 위협할 수 없습니다. 어떠한 유혹도 예수님께 감히 범접할 수 없습니다. 시험이라는 단어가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으십니다. 왜요? 나를 사랑하셔서요. 우리를 사랑하셔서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으십니다. 그러자 사람의 육신을 가진 육신의 약점이 예수님에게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밥을 안 먹으면 배고파지고요. 잠을 안 자면 피곤해지고요. 사람이 없으면 외로워집니다. 그게 지금 예수님의 약점으로 생겼고 마귀는 그거를 계속 파고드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마귀가 유혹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넘어가지 않으십니다. 그 어떤 유혹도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사랑을 뛰어넘을 수가 없는 겁니다. 분명 예수님 성경에 나와 있진 않지만 분명 예수님이 괴로우셨을 겁니다. 자, 네 눈앞에 이거 네 돌덩이 빵으로 만들어봐라. 떡으로 만들어서 먹어봐라. 안 괴로우셨겠습니까? 어떤 상황이었다고요? 주리셨다고요. 배고파서 미칠 지경에 있는데 그 앞에 빵을 만들라. 예수님 못 만드십니까? 아, 차라리 능력이 없어서 갑자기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우리가 너무 배고픈데 어떤 사람이 와서 돌덩이 주고 야 이거 그 열심히 기도해가지고 떡으로 빵으로 만들고 떡으로 만들고 와서 만들어봐라 이러면은 화라도 내겠죠. 그쵸? 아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하고 야 내가 기도하는 게 바뀌겠냐고 화라도 낼 텐데 우리라면 화를 내죠. 왜요? 우리는 그런 능력이 없으니까요. 그거 억울합니까? 안 억울합니까? 아 물론 그것도 좀 억울하긴 한데 그래도 뭐 이 정도는 뭐 화나긴 하지만 화가 나는 거지 억울 막 이렇게 막 억울하고 하진 않죠. 근데 예수님은 만들 능력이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있습니다. 당장이라도 그 빵과 떡, 그 돌덩어리를 빵이 되었건 뭐 맛있는 밥이 되었건 뭐가 되었건 뭐 삼계탕이 되었건 뭐가 되었건 원하시면 언제든 만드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하지 않으십니다. 왜요? 나를 사랑하셔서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유혹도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는 예수님의 사랑을 막을 수 없는 겁니다. 그렇지만 마귀 입장에선 꽤나 해볼 만한 싸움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유혹을 하죠. 잘 생각해보면 마귀도 생각이 있을 거 아닙니까? 아무리 유혹해도 안 넘어갈 것 같으면 걔가 유혹을 하겠습니까? 아이고, 유혹도 안 넘어가는데 뭐하러 유혹을 합니까? 그런데 어때요? 마귀는, 마귀가 보기엔 아, 예수님을 조금만 더 유혹하면 드디어 예수님, 저 완벽한 예수님한테 약점이 생겼구나. 아, 이게 사람을 구원한다고 사람의 몸을 입으셔서 이제 약함이 생겼구나 하고 마귀는 신나서 파고드는 겁니다. 사람의 육신을 입으신 예수님에게 인간적인 약점이 생겼고 그걸 물고 늘어지는 그 사실 마귀에게 있어서 유일한 기회인 거죠. 그러니 우리는 추측할 수 있습니다. 돌들로 떡덩이를 만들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멋있게 아, 사람은 뭐 여기 말씀이 돼 있죠. 고스란히 읽어드릴까요? 사람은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 이러면서 멋있게 얘기하셨을까요? 이랬다면 마귀가 시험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그 말을 들을 때 예수님이 갈등하고 괴로워하고 힘들어해야 마귀가 유혹할 수 있는 거고 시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추측할 수 있는 겁니다. 마귀가 그걸 얘기했을 때 예수님은 주린 배를 부여잡고 정말 우리를 그 사랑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떠올려 가며 그거를 거절하신 겁니다. 막 멋있게 그냥 아 나는 아무 나는 배도 안 고파. 어, 아 배부른데 떡, 떡덩이를 만들라고? 야, 안 먹어 안 먹어. 이게 아니라 정말 주리고 힘들고 괴로운 과정 가운데서 우리를 향하여 자기를 낮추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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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복종하고 복종하고 복종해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게 막 단순하게 멋있는 예수님이 아니라 괴로워하는 예수님을 떠올려야 됩니다. 그런데 그 괴로움 가운데서 누구를 바라보고 계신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나를 바라보고 계신 겁니다. 그러면서 안 된다. 내가 저들을 구원해야 된다 이러면서 이거 떡을, 떡덩이를 만드는 걸 거절하십니다. 마귀의 유혹은 완전한 사람의 육체를 가지신 예수님의 약점, 육체의 약점을 파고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굉장히 큰 괴로움을 당하십니다. 그러니 얼마나 괴로우셨을까요? 또 주변에 우리도 어려운 일 당할 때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힘이 뭡니까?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는데 그 어려움 가운데 좌절하고 심지어 자기를 죽음까지 몰아가는 이유가 뭡니까? 그 옆에 손잡아주는 한 사람이 없어서 아닙니까? 근데 그 괴로움 가운데 예수님 옆에 누구 한 사람 있습니까? 아무도 없죠. 누구도 예수님 옆에 없습니다. 홀로 그 모든 것을 다 견뎌내셔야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택 하나하나 할 때마다 우리를 바라보시며 그 사랑으로 자기를 낮추고 낮추고 복종시키고 복종시킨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어떤 육신의 유혹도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명예욕도 순간의 타협조차도 예수님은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아마 그래도 그 육신은 바랬을 겁니다. 분명. 예수님 육신은 배고픔을 느꼈고 예수님 육신은 좀 더 편안한 것을 느끼고 싶고 예수님 육신은 지금 더 영광스러운 자리에 있고 싶어 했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걸 다 거절하신 거죠. 여전히 나를 향한 사랑으로 말입니다. 사실 우리도 동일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유혹을 이겨내는 거 쉽습니까? 사실 쉽지 않습니다. 정말 어렵고 힘든 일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우리도 이 육신적인 갈등과 유혹 때문에, 나의 명예 때문에, 혹은 조금 편했으면 하는 생각 때문에 유혹에 시달리는 게 사실입니다. 어쩔 때는 정말 그 유혹이 너무 심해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다가도 무너져 내리는 나의 모습 보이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우리는 갈등하고 또 갈등하고 또 갈등합니다. 때로는 아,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 주십니까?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요. 어쩔 때는 아, 그냥 다 포기해버리자 이런 생각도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날 하나님을 쫓아 걸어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막 아프고 힘든 걸 좋아해서 그렇습니까? 아, 아프면 막 너무 즐거워 이래서 그런 겁니까? 아니요. 우리 아프면 아픕니다. 괴로우면 막 누구보다 너무 괴롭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굳이 그 어려운 길을 걸어갑니다. 굳이 그 넓은 문, 넓은 길을 걸어가는 게 아니라 굳이 그 좁은 문을 비좁은 그 문을 막 비좁게 비좁게 지나가고요. 좁은 길을 이쪽 떨어질까 저쪽 떨어질까 두려워하며 그 좁은 길을 조심스럽게 걸어갑니다. 왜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왜 그 좁은 길을 가냐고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까요. 우리가 왜 그 좌우로 비틀어질까 두려워합니까? 내가 그 주님의 사랑 밖에 벗어나기 싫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좁은 문, 좁은 길로 갑니다. 물론 그 길을 가는데 우리 옆에 뭐가 있습니까? 고난도 있고요. 우리 옆에 유혹도 있고요. 우리 옆에 갈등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순간 매순간 괴로워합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사랑을 바라볼 때 내가 그 유혹에 넘어갈 수 있습니까? 넘어갈 수 없죠. 그러니까 아니 된다 하고 다시 그 길을 걸어가시는 거 아닙니까? 거절하고 다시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거 아닙니까? 때로는 그 유혹에 비틀거릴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 유혹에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거기서 아, 넘어졌으니 야, 모르겠다, 이제 마음대로 살자, 이렇게 마음대로 살아갑니까? 아니죠. 넘어졌지만 어떻게 합니까? 주님의 사랑을 바라보며 나를 향한 그 주님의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다시 한번 일어서서 다시 한번 그 비좁은 길로 다시 한번 몸을 비집어가며 그 길을 걸어가지 않습니까?
분명 그것은 우리에게 은혜고 기쁨의 길이지만 문제는 뭐냐면 우리의 육신이 점점 힘들어져 갑니다. 그 길을 걷는데 내 마음이 점점 괴로워져 갑니다. 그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이 정말 소중합니다. 그런 바른 길, 주님이 걸으신 그 길을 걸었을 때 주어지는 거를 오늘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입니다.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가 나와서 수종을 든다고 합니다. 육신적으로 한계에 이르신 지치고 힘든 예수님 앞에 천사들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잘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아 이제 시험이 끝났구나, 천사야 오거라 이래가지고 천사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천사들이 옵니다. 뭡니까 그러면? 천사가 갑자기 아 끝났네요, 그래 가셔야 됩니다 하고 간 겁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천사를 예수님께 보낸 겁니다. 그 모든 시험을 이기신 그 예수님의 그 힘든 육신을 위로하고자, 그 힘든 그 마음을 위로하고자 하나님이 뭐예요? 천사들을 보내서 예수님의 수종을 들게 됩니다. 드디어 시험의 시간이 끝나고 뭐가 된 겁니까? 치유의 시간이 다가온 겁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도왔는지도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수종 든다라는 단어로 우리가 추측은 해볼 수 있습니다. 이 단어의 그 원어 같은 것들을 막 찾아보면은 어려운 얘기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 단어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요. 옆에서 그 시종이 밥 시중 두는 거 있잖아요. 막 종이 이렇게 밥 갖다 주고 먹을 거 이렇게 뭐 발라주고 이러는 것들 하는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동시에 가족이 가족을 돌보는 것들을 포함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식사 시중하고 가족을 돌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대충 알아볼 수 있습니다. 아마 천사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이 사십 일간 금식 끝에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준비해 준 것 같습니다. 식사 시중을 하면서 그리고 돌봐준다고 했잖아요. 그리고서 예수님의 아프신 육신, 힘드신 육신, 그 괴로운 그 모든 부분들을 옆에서 치료해주기도 하고 상처가 난 부분이 있으면 약을 발라주기도 하고 다치 뭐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은 따, 아니, 춥고 춥고 만약에 추우시다면 따뜻하게도 해드리고 이렇게 많은 부분을 예수님을 도와준 그런 천사들의 모습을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즉 이걸 볼 때 뭡니까? 하나님의 시험 그리고 그 마귀의 유혹을 통과한 사람에게 뭐가 주어진다고요? 회복시켜주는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단순히 시험이 끝나고 또 다른 유혹이 또 다시 시작한다면 우리는 진짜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험을 다 끝냈는데 이제 이 유혹을 이겨냈는데 자꾸 또 다른 유혹이 찾아오고 또 다른 유혹이 찾아오고 하면 솔직히 어떤 사람이라도 지쳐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데 매 순간 매 순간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치유함을 주시고 회복함을 주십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삶에도 그러한 순간 너무나 많지 않았습니까? 어떤 시험이 나를 괴롭히고 어떤 유혹이 나를 막 무너뜨리려고 할 때 내가 그것을 이겨냈을 때 분명 하나님이 나를 회복시켜주지 않으셨나요? 하나님이 나를 치료해 주지 않으셨나요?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지 않으셨나요? 그 길을 걸어갈 때 우리에게 계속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을 부어주십니다. 물론 때로는 기적과 같이 천사를 통해서 이룰 수도 있고요. 때로는 선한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살아갈 힘을 부어주시기도 합니다. 어쩔 때는 정말 우연같이 다른 사람들이 보면 에이 우연이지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야 라고 얘기할 정도로 그런 우연 같은 걸로도 우리를 돕기도 하십니다. 물론 우리 앞엔 또, 또 다른 유혹과 또 다른 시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이 유혹이 우리가 죽기까지 멈추지 않을 것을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누가복음 사 장 십삼 절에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여기도 똑같습니다. 이 똑같이 예수님의 광야 시험에 대해 나오는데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영원히 떠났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얼마 동안 떠났다고 합니다. 시험이 끝나자 아 그래 아 더 이상 예수님 그 시험할 게 없네요 하고 도망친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봅시다, 두고 보자 하고 간 겁니다. 두고 보자 했으니 어떻게 합니까? 다시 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시험 하나 치렀습니다. 유혹 하나 넘어갔습니다. 하나님 날 치료해주고 회복시켜줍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앞에 뭐가 또 있습니까? 또 다른 유혹이, 마귀가 또 다른 유혹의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 어떻게 합니까? 또 다시 그걸 이겨냅니다. 그럼 또 다시 하나님 회복시켜주시고 또 다시 걸어가고 또 다른 유혹에 시달립니다. 이게 언제까지 일어납니까? 우리가 저 낙원에 이를 때까지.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여 주님과 같이 그 낙원에 있을 때까지 이 일은 무한히 반복됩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사탄, 마귀는, 마귀 사탄은 우리가 어떻게든 천국에 이르게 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계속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합니다.
그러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분명 그 시험 이후에 하나님이 나를 회복시켜 줄 겁니다. 그 시험 이후에, 그 유혹 이후에 하나님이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겁니다. 그러니 어떠한 유혹이 있더라도, 어떠한 시험이 있더라도 우리는 뭘 해야 되는 겁니까? 여전히 주님을 향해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무엇을 믿고요? 지금 내가 여기서 아무리 상처 입었어도, 지금 내가 여기서 아무리 많이 눈물 흘렸어도 그 이후에 주님이 갚아주시겠지. 그 이후에 주님이 나를 치유해 주시겠지. 지금 내가 너무 힘들고 내가 너무 괴롭고 내가 너무 절망하고 아 이거 조금만 타협하면 당장이라도 편해질 것 같은 그 상황 앞에서도 주님이 나를 치료하시겠지 하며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그렇게 지금 이 자리에 계신 겁니다. 그러니 제발 우리의 그 유혹의 순간 하나님의 회복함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내가 유혹에 시달리고 계십니까? 지금 내가, 지금 내가 어떤 시험 때문에 갈등하고 계십니까? 주님을 선택하십시오. 주님이 회복시켜 주실 겁니다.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주님이 치료해 주실 겁니다. 우리가 계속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힘을 부어주시는 분이지, 주님을 향해 걸어가는 우리를 외면하고 무시하고 버려두지 않으시는, 버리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 주님을 향해 당당히 걸어가는, 그 유혹에 비틀거릴지라도, 그 유혹에 정말 많이 마음의 갈등을 겪는다 할지라도 주님을 선택하며 회복의 그날을 기다리는 우리 은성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